아, 안녕하세요, 찐지님. 와.
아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 팬입니다.
어, 사탄님이시네. 있잖아요.
사탄이가 많이 팬이라
네.
<laughs> 네, 아,
해가지고 어,
아하.
저가, 제가 시즌 사 때 배그를 시작했거든요. 시즌 사 때, 찐지님.
어, 그럼 저보다 늦게 시작했네요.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네, 늦게 시작을 했는데, 음,
어, 그러면 나보다 늦게 시작했으니까 초보네요.
당연하죠. <laughs> 네, 초보죠. 초보, 초보입니다.
아, 죄송, 죄송합니다.
아, <laughs>
아, 아, 실력은 저보다 좋지만 늦게 시작한 것뿐. 잠깐만, 그러면 사탄님은 지금 국대이시고, 배어님은 전 국대 아니에요?
저는 전국대, 사탄이는 전국대이면서 현국대 선수, 그냥 선수.
그죠.
어, 그러면은, 안녕히 가세요.
응?
<laughs>
<laughs>
배어님은 초면이 아니라서 뭐 하는 사람인지 대충 알겠고, 집에서 밥만 먹고 게임하는 사람인 것 같고, <laughs> 듀리 듀리 굉장히 잘하시는 분인 거 알고 있고, 사탄님 소개 한번.
네네.
저는 피엠에스씨 스쿼드업 시즌 사 베어 형이랑 같이.
잠깐 스탑. 배, 베어 형이라고요?
네네네. 네, 베어 형.
미르스틴.
저는 스물한 살이에요.
아, 잠깐만, 다 이십 대야 이거. 뭐야, 나이로 승부하기 있냐고요.
어쩔 수 있을까요? 나이가 깡패인데, 그건.
아, 너무 깡패네.
네, 찐지 형님은 이제, 네.
열 살 차이 나네 이거.
<laughs> 그치만 찐지 형님은 또 연륜.
패스.
피엠더블유엘이라고 이제 공식 세계대회 열리는 데에서 한국 국기 달고 국가대표로 출전하게 된 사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국대님들한테 우리 찐빵이들 궁금한 거 뭐 있어요? 굉장히 잘하실 거 아니야. 궁금한 거 있으면 한번 빨리 물어보세요. 여친 있네요.
아, 저는 여친 있습니다.
아, 그러면 사탄님 빼고 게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자친구 있어요. 아, 잠시만요. <laughs> 그, 네네네.
아, 농담이고. 아, 잠깐만. 아, 부럽네. 아쎄.
블링주님이랑 찐지님이랑 님이랑
블링주 남편이 있거든요. <laughs> 패스. 국대 킬넷이 궁금하다고 하는데, 이건, 이거는,
아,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솔컨을 많이 하기 때문에
킬뎃이랑 솔쿼드랑 스크림 위주로 해서 킬뎃은 많이 낮은 편이에요.
아, 솔커들을 많이 해서, 어, 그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 창피해, 창피해?
창피한데, 많이 창피한데.
아, 그러면은, 사용기기를 물어보네요. 사용기기. 일단 사탄님부터 사용하는 기기가 무엇인지.
그냥 기본 아이폰 십일 사용합니다.
배어님은요?
저는 아이폰 팔이랑 아이폰 십일 프로 사용합니다.
어, 두 개를 사용하세요?
네네. 그 하나가 배터리가 나가면은 하나를 써요.
오, 아, 그런데 별 차이는 없어요?
어, 약간의 화면 차이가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둘 다 괜찮습니다.
예, 예.
예전에 좀 많이 써왔던.
어, 반동 잘 잡는 법을 물어보는데, 반동은 어떻게 잡으세요? 뭐 자이로를 쓰시는지, 손가락으로 이제 그냥 하시는지.
근데
저는 풀 자이로라고 에임 같은 거는 자이로로 하고요. 에임이 흔들릴 때, 여러분들 팁 주자면 에임이 흔들릴 때 두 손을 꽉 쥐고서 휴대폰을 내려보세요. 그러면은 죽습니다, 저기.
배어님은?
저도 풀 자이로로 반동을 잡습니다.
아, 두 분 다 풀 자이로를 쓴다고 하네요. 핸드폰으로 하시는데 두 분 다 풀 자이로를 쓰는 걸로. 연습은 보통 어떻게 하세요?
데스매치나 그냥 연습장 가서 다 하시는 것처럼 과녁을 왔다 갔다 하면서 쏴요.
그냥 비슷한데? 배어님은요?
저는 훈련장에서 한 삼, 사십 분 정도 해요.
어, 삼, 사십 분 먼저 쏜다. 매일?
네, 거의 매일 해요.
어, 진짜 할 일 없나 보네. 아,
네.
<laughs>
아, 국대가 되는 뭐 그런 기준이 있나요?
공식 경기 일 등 하기?
그요. 한국에서 공식 열리는 e스포츠 대회가 있는데 그게 피엠에스씨인데 거기에서 열리는 게 이제 국가대표 선발전. 거기에서 우승을 하면은 예, 예, 예.
국가대표 선발전이 따로 있구나. 음, 주총 물어보는데 주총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사타님부터.
저는 토미건입니다.
왜?
아니, <laughs> 깜짝이야.
장난이고요. 엠포 쓰고요.
<laughs> 예.
요즘 좋아하는 총은 토미 건 쓰고 있어요.
아, 진짜? 그럼 엠포에 서브총을 토미 건 쓰세요?
뭐 사녹 같은 공방 같은 경우에서는 뭐 사이가나 덧배, 뭐 토미 건, 그냥 총을 안 가려요 저는.
아, 일단은 엠포는 주총으로 하시고 나머지는 안 가린다.
그죠, 그게 맞죠. 네네.
배현님은요?
역시 첫 번째 총은 엠포고 저는 두 번째 총은 이제 디엠알 총 좋아요.
어허.
미니라던가 스르륵이라던가.
어, 그러면은 배현님은 약간 장거리 유저인 것 같고 서브총을 얘기하는 거 봤을 때 사타님은 근거리를 좀 자신 있어 하시는 것 같은데 맞아요?
네, 맞아요.
전 둘 다 자신 있어요.
아, 둘 다 자신 있다.
배우 형은 약간 둘 다 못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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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빼, 빼, 어어어.
이 정도까지만 하고, 아, 최다kill 물어보네. 최다kill.
기억이 안 나는데?
저는 삼십사.
사타님은 기억이 안 난다고 하시고 배현님은 삼십사 킬이라고 하셨습니다.
최다kill?
두 분 일 대일 뜨면 누가 이기는지 물어보네.
아, 원래 제가 이겼는데 요즘 배우 형이 이 악물고 해서 최근에 붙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컨디션 좋은 사람이 이기는 걸로. 블링듀. 제 파트너 한 명 초대되나요?
아, 당연히.
당연하죠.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와, 와, 블링블링주님 안녕하세요. 팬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찐지님보다 팬이에요.
안녕하세요.
아, 미르스틴.
안녕하세요.
<laughs> 야, 링주야, 나보다 너 팬이래.
당연하죠. 뭐 말해 뭐해.
패스. 블링주 티비는 따로 있습니다. 주맵이 어떻게 되죠?
공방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공방, 공방.
사녹?
배현님은요?
역시 공방은 사녹이죠.
서버는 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나요?
아, 상관없습니다.
아, 상관없습니다.
아, 좋아. 그러면은 국대들의 힘을 빌려가지고 <laughs> 아시아 티어 올려야겠다. 이럴 때 국대들 힘 빌려서 아시아로 바로 가. 국대들 힘 빌려서 빨리 올리자. 이때야.
오케이. 오늘 뭐 정복자 찍고 자나요? <laughs>
<laughs> 큰일 났네. 어.
부담감 주기. 아싸 일 등.
해가지고 참 좋겠어. 야, 국대 낙하법.
아, 너무 좋지.
어, 왜 나한테 넘겨?
일단
너가 해.
한국에서 어떻게 낙하하세요? 국대님들?
어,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에서 힘차게 내린 다음에 그냥 꽂아버려, 박아버린다는 마인드로 그냥 몸으로 건물을 부숴버린다는 마인드.
네. 그, 어, 몇 미터죠, 그게? <laughs>
저는 한 칠백팔십 정도에서 내리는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역시.
어, 나, 나랑 똑같네.
이거 세야 됩니다. 딱 정확하게 일 미터라도 오차 나면은 국대 자격 박탈이에요.
네네. 아, 오케이. 정확하게 보겠습니다. 이 배현님이 지금, 어차피 지금 국대 자격 박탈
네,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다시.
됐잖아, 배현님.
<laughs> 영원히 영구 추방.
정확하게 보겠습니다. 어?
아, 아!
아!
핑버그, 핑버그, 핑버그.
<laughs> 탈락. 국대 탈락.
아, 핑이 지금 한 팔십 나와가지고 이 서버 문제가 좀 심한데 이거.
근데 국대인데 우리 블링주 되게 잘하는 거 알죠?
아, 저는 이미 알고 있죠.
한 스쿼드 옵니다. 이거 집중해야 돼요.
뭐야?
이제 두 스쿼드 온다. 집중해야 됩니다.
이 창 한 스쿼드.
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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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개 많아, 개 많아. 아니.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일 번 케이크.
여기 어, 아니 아니.
아, 명칭이 있구나, 다. 일 번 케이크.
하나 기절.
와, 다 할건.
나이스! 내가 잡았디!
밀자 그냥 이거.
오케이, 고고고고.
삼 창 올라온다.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삼 창 하나 기절.
국대랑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고!
어, 뭐야, 저 친구. 어?
어, 어, 어.
어.
일단 살려. 저 살리는 거 국대급이거든요.
머리 안 돼.
나이스.
기절.
나이스.
오, 나이스.
바로 바꿀까.
Y자 하나 붙었어.
힘 실어줄게, 힘 실어줄게.
안 되지.
잡았어, 잡았어, 얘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 볼링주 나이스. 어어.
Y자 이 층 확인.
Y자.
와, 정신 없는데 일단은 그냥 살아있네.
응.
Y자 힘 실어보자.
이 층, 이 층 확인.
이 층, 이 층.
Y자 one hit.
뭐, 뭐, one hit, one hit?
원히트.
원히트, 원히트 한, 한 대.
아, 원, 아, one hit.
기절.
어, 기절, 기절!
어, 볼링주 나이스. <laughs>
원히트! 아, 떨어졌다, 떨어졌다! 여기로 떨어졌어!
Marked a location.
오케이, 바로 감.
식당 쪽으로.
이거 쌍둥이 존, 쌍둥이 존.
아, 내가
나이스.
나이스.
죽였어!
오, 내가 잡은 줄 알았는데 너가 잡았니?
어, 씨.
오.
나이스. 역시 볼링주.
네.
원래 블링주님 매력이 그거 갑바 매력이었는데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여, 여보세요, 사탄님.
<laughs> 여기서는 이제 국대들에 있는 또는 이제 잘하는 정복 파티에서 먼저 하는 게 뭘까요? 북캠을 닦았다. 그럼 이제 뭘 해야 될까요?
바로 파라다이스 가지 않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그게 맞죠.
아, 그죠, 그죠.
아,
맞.
잘한다.
바로 가.
이게 역시 이게 그거구나. 펍지 파트너구나 이게.
아, 바로 가. 그럼 항상 이리 왔으면 나도 국대였네, 이까.
그쵸. 뭐 고민할 게 뭐가 있어. Just do it.
아, 고민 없었죠.
Just do it.
바로 가.
네네. 그냥 뭐.
바로 가.
그럼 달리는 김에 질문 하나 해보겠습니다.
진짜.
네네네.
몇 핑거 쓰시는지 사타님부터.
저는 사 핑거 사용하겠습니다. 왼쪽 두 개, 오른쪽 두 개 사용해요.
오케이. 배아님은요?
어머.
저는 삼, 사, 오, 육 다 씁니다.
어, 삼, 사, 오, 육 다 씁니다. 자, 블링주님은요?
아니, 저는 쓸 수 있는 손가락 다 써요.
아, 오케이.
그래서 그런 피지컬이 나오는 거구만.
쓸 수 있는 거 다 써. 아, 근데 나 진짜 국대님들께 진짜 궁금한 게 있었어.
뭔데?
어떤 것이죠?
혹시 감독님이 따로 있어요?
없어요.
아, 그건 따로 없어요. 따로 없어요. 예.
아, 그냥 자기들끼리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네.
그죠. 그게 진짜 힘들어요.
있으면 좋은데.
스크린 그거 해가지고.
네.
네, 맞습니다.
네네.
감독 놀이나 블링주 이까?
아니, 약간 매니저 약간 이런 거 잘하거든.
어.
손가락 기름 닦아주고, 볼무 이렇게
<laughs>
<laughs> 손가락.
채워주고. <laughs> 그런 거 잘할 수 있는데.
그 약간 옆에서 이제 어깨 주물러 주면서, 예.
그치, 그치, 그치.
누님이라 해도 되나요?
아, 누님 좋지.
아니, 이 친구들이 이십 대 초반들이야, 링주야.
아, 우리도 있었어, 이십 대 초반에. 나는 물론 그때 게임 안 하고 술만 퍼먹고 다닌 것 같긴 한데.
나는 물론 그때 군대에서 나라 지키고 있긴 했어.
<laughs>
그치? 뭐 그런 시절이 있지 않았을까?
잠깐만, 지금 파라다이스에 사람이 없을 때는
또 이제 찐지 형님 오더.
하면서.
그럼 바로 그냥 막 돌아다녀야지, 총 쏘면서.
오호, 그럼 저희 뗏목으로 한번 움직여 볼까요?
오케이, 고고고. 대회에선 이렇게 안 하죠?
대회에서도 이렇게 하죠.
네.
아, 대회에서도 이렇게 해요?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큰일 나죠. <laughs>
<laughs>
궁금한 게 있는데, 스쿼드 하면은 장거리 뭐 이런 거, 그 뭐라 그래, 그거 자기.
아, 포탑, 뭐 돌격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그치, 그치. 어, 그런 게
그런 거
당연하죠.
정해져 있나?
다 있죠.
그런 게 있죠.
멋있네.
다 할 줄 알면서 거기에서 이제 특출나게 자신이 있어 하는 거.
그런 거 했을 때 사타님이 약간 근접을 좀 자신 있어 하시는 거죠?
근데 저는 포탑이에요.
아, 근데 포탑이라고요?
이게 뒷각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이에요.
음, 배현님은요?
배우님은?
저도 포탑이에요.
제도 포탑이에요.
음,
음, 국대분들 또
쟤도? 야.
그럼 또 계신가? 몇 명이?
누구 계시지?
저희 팀으로 하면은 이제 미사일, 연준, 그리고 다들 알다시피
어.
절절포?
절절포, 그리고 딘 아시나요? 딘.
예. 어, 그러면은 네 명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있어요. 한 명은 후보.
그러니까 이제 예전에
출전하는 사람은 다섯 명이에요? 한 명은 후보고?
I got supplies.
네네.
네네네.
어, 한 명이 갑자기 손가락이 잘리면 이제 다른 사람이 출전하고 그러는 거?
미러스트 드립
것보다는 이제
그럴 일이 없지.
진짜.
어, 감기 걸렸거나, 예, 그럴 때.
컨디 안 된다 하면은
대회는 칠월 십일부터 팔월 구일까지.
그 아마
칠월 십일부터 팔월 구일까지 대회. 이번에 우리나라 일 등 아니면은 욕 엄청 많이 먹는 거
세계대회. 네. 그럴 것 같아요. 욕 많이 먹었어요.
어.
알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뭔가 일 등 아니면 다 욕 먹어. 너무해. 국대들? 일단 너 남자라서 좋지.
어, 어, 어린 남자라서 너무 좋다.
<laughs> 아,
어린 성인 남자.
너무 좋아.
아.
맨날 늙은 남자들이랑만 하다가 어린 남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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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니까.
젊은 성인 남성.
네, 우리 사타님, 배현님 팬들에게 너무 죄송한데 좋네요. 좋은 걸 어떡해. <laughs> 안 맞으라뇨.
근데 사탄이 여친 있대.
네, 저 여친 있어요.
이미 인자
아니 내가 뭐 어떻게 한다 그랬어?
<laughs>
그냥 같이 해도 좋다고. 나도 남편 있어.
아, 그치, 그치. 아, 알아, 알아.
미안한데.
<laughs> 바로 앞에 사람?
할 건.
한 명 더, 한 명 더.
와우.
자, 포탑.
어, 제 쪽에서 안 보여요.
여기서 내가 포, 내가 포탑이다.
한 명 더, 한 명 더.
할 건. 맞네. 여기서는 그냥 안 죽는 게 도와주는 거다.
여기 많은데?
하고 싶네.
아, 위에도 있는데. 나이스.
요 바위 뒤 하나.
어, 그쪽 바위 하나 있고 위에도 하나 있지 않아요? 위에 잡았어요? 위에 있죠?
위에 모르겠어요.
내려, 내려왔어.
나이스.
하나 기절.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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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위에.
어, 위에, 위에, 위에.
아이고, 양각이다.
이십오. 아싸!
위에만 잡아.
안 돼!
두 명이 됐구나.
나이스.
어, 누님, 제가 봐드릴 테니까 뛰어오실래요?
챙겼어요? 어, 알겠어, 가요.
과연 국대 파워. 나이스.
오, 나이스.
누님, 혹시 오 탄 있습니까?
어, 여기 있어요. 많이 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야, 블린저 너 잘하고 있었네.
볼만하네.
오, 나 완전 잘하고 있어. 어, 여기 있다.
블린저 왼쪽에도 있다. 나이스.
야, 두 명 있어.
나이스, 기절.
뒤에, 뒤에, 뒤에.
십일, 아이고.
어, 왔다, 왔다. 오른쪽에 왔다.
어디 있어요, 누님?
요 바위, 요 바위. 와, 씨, 무빙 봐, 미르스틴.
또래 하나, 그리고 왼쪽에 네가 기절시킨 거 하나 또 있다.
어, 오, 오른쪽으로 돈다.
Nice.
나이스, 와, 씨. 어,
Wow.
제가 누님만큼은 제가 꼭 치킨 먹여드릴게요.
O D O O D O O D O.
어, 듬직해, 미르스틴.
<laughs>
당겼다.
Nice.
하나 기절이고.
확해 쳐, 확해 쳐. 내가 할 수 있는 건 확해.
확,
왼쪽, 왼쪽 연막에 하나 있을 거야.
여기 돌.
확킬 나이스.
어, 잡았어. 하나 기절.
나이스.
와, 시작하자마자 제가 지금 티어가 크라운인데 바로 치킨 먹었쥬.
제제!
아, 배현이 있길했대. <laughs> 어, 근데 나도 잘했어, 여러분들. 나도 열심히 데미지 넣었어. 국대도 사람이라는 거, 그쵸? 혹시 시청자들이랑 커스텀 좀 가능해요?
아, 뭐, 저야 뭐 괜찮죠.
어우, 재밌지요.
국대 잡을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오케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현재 지금도 대회 진행 중이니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짜이 찐.